네, 안녕하세요. 오늘 부동산 설명남 티비가 소개드릴 내용은 전편에 이어서 광주 화정 이 차 골드클래스의 청약 정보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분양 일정 안내 드리겠습니다. 이월 이십오일 예, 모집 공고가 났고요. 삼월 칠일 특별공급 접수, 삼월 팔일 일 순위 해당 지역, 광주 지역 우선 청약, 삼월 십일 일 순위 기타 지역, 전라남도 청약이고요. 삼월 십일일 이 순위 청약, 삼월 십칠일 당첨자 발표, 삼월 이십팔일에서 삼월 삼십일까지 계약이 진행되는 일정입니다. 일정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분양가와 공급세대수 살펴보겠습니다. 공급 위치 광주광역시 서구 화정동 이십삼 다시 백구십일 번지 일 원이고요. 아파트 이 개동 총 백삼십팔 세대, 입주 예정 이천이십오 년 일월 예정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특별공급 육십구 세대, 일반공급 육십구 세대로 되어 있습니다. 자, 공급 금액 및 납부 일정 살펴보시면요. 계약금 십 퍼센트, 중도금 오십 퍼센트, 잔금 사십 퍼센트로 되어 있, 있고요. 중도금 대출 예, 예정이다. 예, 예정이다. 광주가 조정지역이기 때문에 오십 퍼센트까지 가능한 예정이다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예, 공, 주택 공급 세대수 팔십사 에이 타입 구십이 세대, 팔십사 비 타입 사십육 세대인데요. 분양 가격은 굉장히 가성비 있게 뽑았습니다. 어, 팔십사 에이 타입 사억 칠천육백 대에서 오억 사천이백 대까지, 팔십사 비 타입 사억 구천사백 대에서 오억 사천백 대까지로 되어 있는데, 자, 문제가 무엇이냐? 논란이 되는 문제. 확장 비용이 에이 타입이 구천육백사십만 원, 비 타입이 구천삼백구십만 원입니다. 제가 방송 진행을 위해 자료를 찾다가 이 확장 비용을 보고 눈을 의심했습니다. 이 금액이 공이 하나 더 써진 게 아닌가 하는, 예, 고확장비 논란 분명 있을 것으로 보여지고 아마 뉴스에도 나올 걸로 보여집니다. 이렇게 하면 결론적으로 가격은 분양가로만 보면 굉장히 가성비 있게 뽑은 것 같으나 실질적으로 육억 오천 선이다라는 거. 그래서 과연 확장 없이, 어, 계약을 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이 관건인데요. 요 관건은 한번 제가 문의를 통해서 확인을 하고 답변으로 댓글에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특별공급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특별공급 기관 추천 특별공급이고요. 총 열세 세대에 공급됩니다. 청약 자격 요건 육 개월 경과에 어, 예치금 충족, 단 국가유공자, 국가보훈대상자, 장애인은, 장애인 및 도시재생 부지제공자는 청약통장 없어도 된다. 소형 저가주택은 유주택이다. 각 기관의 기준에 맞는 에, 자격 조건을 가지고 인정서류를 받은 분이 대상자입니다. 해당, 이번 기관 추천은 국가유공자, 장기복무 군인, 장-, 중소기업 근로자, 장애인으로 되어 있고요. 당첨자 선정은 각 기관에서 선발하기 때문에 기관에 신청을 해서 우선 선발이 되어야 한다는 거. 벌써 빠른 데들은 아마 당락이 결정이 되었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당락은 특별공급 접수일 전에 모두 결정이 됩니다. 아, 하지만 제일 중요한 거, 당락이 당첨이 되었더라도 반드시 특별공급 청약 접수일에 접수를 하셔야 한다는 거, 이 부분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중요한 거, 세대의, 세대 내에서는 중복 청약하면 안 된다라는 내용까지 말씀을 드리고 특별공급 기관 추천은 마치겠습니다. 네, 다자녀 특공입니다. 열세 세대에 공급되고요. 대상자는 광주시 또는 전라남도 지역에 거주하는 만 십구 세 미만 미성년 자녀 세 명 이상, 태아 포함 둔 무주택 세대 구성원, 세대주 또는 세대원입니다. 청약통장 육 개월 이상의 예치금 충족하셔야 되고요. 과거에 주택을 소유하였더라도 무주택 구성원이면 신청이 가능하다. 자녀 수에는 태아나 입양자녀도 포함되는데 증빙하셔야 된다라는 거. 소형 저가주택은 유주택입니다. 당첨자 선정 방법 말씀드리면 지역 우선 선발됩니다. 지역으로 우선 선발되는데 광주, 광역시 일 년 이상 거주자 우선 선발한다는 거. 그 다음은 다자녀 점수, 점수로 갑니다. 점수는 백 점 만점의 아래 기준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점수까지 동일한 경우는 자녀 수가 많은 자, 자녀 수까지 동일한 경우는 신청자의 연령이 높은 자 순으로 가고요. 어지간하면 여기서 끝날 텐데 여기서 그 이상으로 갈 때는 추첨으로 간다 까지 말씀드리고 이렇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신혼부부 특별공급입니다. 이십칠 세대 공급이고요. 대상자는 현재 광주광역시 거주거나 전라남도 지역에 거주하고 혼인기간이 칠 년 이내인 무주택 세대 구성원으로서 예, 뭐 소득 기준과 자산 기준을 충족하는 자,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 입주자 저축에 가입해서 청약통장 가입 요건 육 개월 이상의 예치금 충족하셔야 되고요.
출산은 이제 가족관계 증명서 및 등본 등으로 판단하고, 임신은 예, 임신진단서, 입양은 입양관계 증명서 등으로 확인한다라는 것. 예, 소득 기준, 자산 기준 체크하셔야 됩니다. 당첨자 선정 방법 말씀드리면 우선 소득으로 최우선적으로 선발을 하고요. 자, 소득 기준 보시면 예, 백, 월평균 소득 기준 백 퍼센트 이하인 자 오십 퍼센트 일단 우선 공급, 이십 퍼센트는 백사십 퍼센트 이하인 자, 맞벌이는 백육십 퍼센트 이하인 자 공급하고요. 그 외적으로 소득이 좀 더 초과하시는 분들은 이제 삼십 퍼센트 차후 공급이 또 따로 있다. 최근에 요게 생긴 게 특징이죠. 예, 요렇게 보시면 되고요. 소득, 그 다음 소득 기준 충족하면 일 순위 자격을 봅니다. 일 순위 자격은 일 순위는 어떻게 되느냐? 예, 일 순위 혼인관계 있는 배우자의 혼인기간 중 자녀를 출산하여 자녀가 있는 자입니다. 분이 일 순위고요. 그 다음 경쟁이 어떻게 들어가느냐? 그 다음 지역, 광주 일 년 이상 거주자 우선 선발, 그 다음에 자녀 수가 많은 자, 자녀 수까지 동일한 경우는 추첨으로 선발을 하게 되는 시스템입니다. 네, 소득 기준 아까 말씀드린 보시면 우선 공급 오십 퍼센트, 일반 공급 상위소득 이십 퍼센트에 소득 기준 초과하시는 분들 추첨제 삼십 퍼센트 들어간다라는 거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외벌이 부분만 표기하겠습니다. 나머지는 맞벌이 부분이고 각 인원별 소득 기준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산보유 기준은 부동산 삼억 삼천백만 원 이하인데요. 건축물 당연히 주택이 있으면 안 되니까 주택은 아니겠지만 주택 외적으로 지방자치단체장이 결정한 가액, 주택 외라고 하면 뭐 오피스텔이라든지 그런 부분을 이야기하는 거고요. 토지는 공시가격으로 산정한다라는 부분까지 요 기준으로 삼억 삼천백만 원 이하여야 한다라는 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노부모 특별공급 살펴보겠습니다. 세 세대 공급되고요. 광주시 거주나 전라남도 지역 거주하면서 만 육십오 세 이상의 직계존속을 삼 년 이상 부양하는 무주택 세대주여야 합니다. 청약통장 이 년 이상의 예치금 충족 세대주이셔야 하고요. 재당첨전에 속하지 않을 것까지 말씀을 드리겠고요. 만 육십 세 이상의 직계존속이 주택을 소유한 경우는 유주택자다. 청약이 안 되겠죠. 그 부분까지 말씀을 드릴 거고요. 청약통장 가입 요건 이렇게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당첨자 선정 방법 보겠습니다. 지역 우선으로 뽑습니다. 마찬가지로 광주광역시 일 년 이상 거주자 우선 선발이고요. 그 다음에는 가점제 점수 팔십사 점 만점 가점제 선으로 선발을 한다. 동점일 경우는 추첨순으로 간다라는 거. 다자녀, 아니, 노부모 특공 같은 경우는 이제 부양가족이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 되시기 때문에 점수대가 최소 오십 점대 후반, 육십 점대 정도는 돼야 안정권이지 않을까. 개인적으로는 육십 점대 정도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자, 생애 최초 특별공급 살펴보겠습니다. 열세 세대 공급되고요. 신청 자격은 광주시 전라남도 지역 거주하면서 생애 최초 세대에 속한 모든 자가 주택 소유한 사실이 없는 경우로 한정되어야 한다라는 것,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청약통장 이 년 이상의 예치금 충족하셔야 되고요. 소득기준, 자산기준 다 충족하셔야 됩니다. 세대주이셔야 되고 재당첨자 당연히 이거 뭐 속하면 안 되겠죠. 소유한 사실이 없어야 하니까요. 당첨자 선정 방법은요. 소득을 최우선적으로 보는데 소득 우선 공급 백삼십 퍼센트 이하, 그 다음에 추첨제 삼십 퍼센트 이렇게 뽑, 뽑는다. 일 인 가구도 뽑는다라는 거, 이렇게 내용. 일 인 가구 같은 경우는 당연히 그러면 삼 인 이하만 해당이 될 텐데 이렇게 또 체크를 해놨네요. 일 인 가구까지 선발한다라는 거, 예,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소득 다음은 지역, 마찬가지로 광주 일 년 이상 거주자 우선 공급에 어, 그 다음 경쟁이 붙었을 시 추첨으로 선발한다. 이렇게까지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일반 공급 일 순위 청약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한번 자격부터 살펴볼게요. 세대주 또는 만 십구 세 이상 세대주 또는 세대주인 미성년자이신지, 그 다음 무주택 또는 일 주택 분양권 포함해서 소유하고 계시는지, 오 년 이내에 다른 주택에 당첨된 사실이 없는지, 재당첨 제한, 청약통장 이십사 개월 이상인지, 청약통장 지역별, 면적별 청약 예치금 충족하시는지, 다섯 개 조건을 모두 만족해야 일 순위고요. 일 순위 분들 중에서도 광주 지역 일 년 이상 거주자 우선 선발한다라는 것, 예, 해당 지역 따로 청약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말씀드린 대로 광주광역시는 이백오십만 원 이상, 전라남도는 이백만 원 이상의 청약 예치금을 충족하셔야 됩니다. 청약통장 이십사 개월 이상이셔야 하고요. 네, 내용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신청 자격 요건 살펴보시면 일단 세대주여야 한다. 만 십구 세 이상인 세대주인 미성년자, 뭐 만 십구 세 이상이거나 아니면 세대주인 미성년자이어야 한다. 신청자 동일순위 내 경쟁이 있는 경우 광주광역시를 우선 선발한다라는 부분 말씀드리고요. 청약통장 이 년 이상의 예치금 충족, 세대주, 재당첨 제한에 속하지 않을 것, 이 주택 이상 소유하면 안 된다라는 부분까지 청약신청 유의사항 한번 쭉 읽어보시면 되겠고요. 어, 전용 팔십오 이하 팔십사 타입이기 때문에 가점제 칠십오 퍼센트, 추첨제 이십오 퍼센트로 되어 있고요. 예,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뒤에서 내용 요약할 거고 예비 입주자 삼백 퍼센트 선발한다라는 부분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내용 요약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 순위 기준 광주광역시 거주자 백 퍼센트 우선 공급입니다. 광주광역시 십이 개월 이상 거주자. 전라남도 청약 가능해서 과연 전라남도까지 넘어갈지, 요 이슈는 아마 고확장비 논란 때문에 한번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는 세대수가 백삼십팔 세대밖에 안 되기 때문에 광주시에서 마감될 것으로 조심스럽게 예상해 보겠습니다. 청약 과열지구 분양가 상한제 미적용되어 당첨 시 재당첨 제한 칠 년 조정지역이고요. 전매 제한은 소유권 이전일까지입니다. 삼 년 초과 경우 삼 년인데 삼 년이 안 됩니다. 현재 입주 예정일이 이천이십오 년 일월이에요. 부적격, 예, 자격을 본인이 잘못 기재해서 청약에서 떨어지신 분들은 일 년간 수도권 및 규제지역 기준 청약이 안 됩니다. 전용 팔십오 이하 팔십사 타입이기 때문에 가점제 칠십오 퍼센트, 추첨제 이십오 퍼센트고요. 자금조달계획서 의무 제출 대상입니다. 입주 예정 이천이십오 년 일월 예정입니다. 예비당첨자 조정지역이라 삼백 퍼센트 선발하고요. 인기 타입은 팔십사 에이 타입을 말씀을 드렸는데 팔십사 비 타입이 전략 타입이지만 알짜일 수가 있다. 향이 남향으로 고정되어 있다라는 부분까지 한번 체크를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 주택 소유자는 청약 가능합니다. 단 처분 조건에 추첨제 물량의 이십오 퍼센트 후순위로 들어가기 때문에 당첨 확률이 희박하다 말씀까지 드리겠습니다. 모집 공고일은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오일이고요. 이렇게 내용 정리할 거고, 고확장비 논란은 분명히 이슈가 될 것입니다. 예, 이 부분은 미리 말씀드리고, 어, 예상 당첨 커트라인은 그래도 어, 최고 광주, 현재 광주광역시에서 최고 입지에 위치하는 현장이기 때문에 일단 광주 지역에서 마감이 된다는 가정하에 광주 지역 커트라인은 굉장히 좀 보수적으로 보면 육십 점대고 오십 점대 당첨자가 나올 확률을 한번 조심스럽게 기대를 해보는 것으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그리고 팔십사 에이 타입과 비 타입이 있는데 향을 중시하시는 분들은 팔십사 비 타입을 하시는 것이 유리하고요. 에이 타입은 남향과 동향이 혼재되어 있고 비 타입은 남향 배치만 있기 때문이에요. 그 부분까지 말씀을 드릴 거고요. 이 고확장비 논란에 대한 거는 한번 체크를 해봐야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은 제가 체크해서 댓글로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확장은 안 하고도 계약을 계속 진행할 수 있는지 부분 말씀 한번 확인해서 그 부분은 댓글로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눌러주시면 또 다른 새로운 컨텐츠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송 보시는 모든 분들 어, 청약에 당첨되시기를 제가 같이 기원 드릴 거고요. 문의사항은 댓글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